안녕하세요. 다시타TV 장현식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지난주에 제가 체코를 다녀왔는데요. 이번 영상은 체코 교통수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체코의 경우는 주로 우버와 볼트를 많이 타시는데요. 그 중에서도 트램이 너무 잘 돼 있어서 트램으로 체코 여행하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럼 트램에 대해서 영상을 보시면서 설명드려 볼게요. 중세와 현대가 공존하는 도시 체코 프라하. 그런데 이 아름다운 도시를 가장 편하게 여행할 수 있는 방법, 여러분은 알고 계신가요? 바로 프라하 상징 중 하나인 트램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프라하 트램의 매력적인 역사부터 여행자들이 꼭 알아야 할 트램 타는 꿀팁까지 5분만 투자하면 프라하 교통 마스터 가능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프라하 트램의 역사는 무려 150년 이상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최초의 트램은 1875년 말이 끄는 말 트램이었는데요. 이후 1891년 전기로 움직이는 전차가 도입되면서 본격적인 도시교통수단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재미있는 건 당시 프라하 트램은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체코의 산업화와 함께 성장해온 문화유산이라는 점이에요. 현재는 총 26개의 노선, 900대 이상의 차량이 도시 전역을 연결하고 있어서 버스나 지하철보다 더 자주 이용되기도 합니다. 트램 타는 법 한번 알아볼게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크게 세 단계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 번째, 티켓 구매. 프라하 교통은 시간제 티켓이에요. 가장 일반적인 건 30분권, 90분권, 그리고 하루권, 3일권 이렇게 있습니다. 노란 자동 판매기, 지하철역과 그리고 앱에서 구매 가능해요. 두 번째, 탑승 후 검표기 찍기입니다. 종이 티켓은 반드시 노란색 검표기에 넣어야 하고요. 모바일 티켓은 앱에서 활성화만 하면 됩니다. 검표는 랜덤으로 하기 때문에 무임승차는 절대 금물입니다. 세 번째, 목적지까지 편하게 이동. 트램 노선은 대부분 4분에서 10분 간격으로 옵니다. 실시간 위치는 구글 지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여행자 입장에서 꼭 알아야 할 꿀팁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 야경은 22번 트램에서. 트램 22번은 프라하성, 말라스트라나, 카렐교 등 주요 관광지를 지나가는 노선이에요. 낮에도 좋지만 저녁에 타면 야경이 예술입니다.
두 번째, 짐 많을 땐 뒷문 쪽 탑승을 추천합니다. 유모차, 캐리어 있는 분은 뒷문 쪽 공간이 넓어서 편해요. 세 번째, 밤에는 야간 트램을 이용하세요. 밤 12시 이후에는 일반 트램이 줄고 90번대 야간 트램이 운영됩니다. 낮에 4분에서 10분 간격으로 오던 게 야간에는 20분에서 30분 간격으로 다니니까 미리 시간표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트램 안에서 음식 먹는 건 금지입니다. 물 마시는 거는 괜찮지만 음식물 섭취는 규정상 금지예요. 정리해 볼까요? 프라하 트램은 19세기부터 이어온 역사적인 교통수단입니다. 티켓은 시간제가 많고요. 탑승 전에는 반드시 검표하세요. 주요 관광지를 잇는 노선으로 여행객 필수 아이템인 트램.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루트는 트램 22번을 타고 프라하성부터 말라스트라나 카렐교까지 쭉 내려오는 코스예요. 프라하의 매력을 가장 편하고 멋지게 느끼는 방법, 트램으로 여러분의 여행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체코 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떠셨어요? 좋은 정보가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호이!